원과 직선이요. 두 점 A, B에서 만날 때 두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교점의 X와 Y는요. 원의 방정식도 직선의 식도 만족시키기 때문에요. 연립방정식으로 해를 구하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는 한 문자로 통일하기 위해서 대입법을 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요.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되고요. 각각을 전개하시고 정리하면요. 인수분해가 가능하게 간단한 이 차 방정식이 되는데요. 우선 곱해서 칠이 되는 두 수는요. 일하고 칠이고요. 합해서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니까요. 그럼 인수분해로 x는 마이너스 일, x는 칠이 나오는데요. 원의 방정식보다는 간단한 직선의 식에 대입해서요. y를 각각 구하면요. 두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구한 교점 에이비를 잇는 선분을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원의 방정식은 원의 중점의 좌표하고 반지름으로 표현된 공식이기 때문에요. 두 점의 중점의 좌표가 필요해요. 중점의 좌표는요. x좌표끼리 더해서 반으로 나누고요. y좌표끼리 더해서 반으로 나누면요. 중점의 좌표가 얻어집니다. 그리고 나면요. 이제 반지름이 필요한데요. 반지름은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할 건데요. 저는 M점하고 B점을 이용하려고요. 그러면 x좌표 차이의 제곱이니까요. x좌표의 차이의 제곱, y좌표의 차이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루트 삼십이가 얻어지는데요. 원의 방정식은 아래 제곱이 쓰여야 하니까요. 이렇게 원의 방정식이 얻어집니다.